저는 체육관을 아홉 시에 문 열고 열한 시에 문 열고 제 이제 사부님한테 배웠던 것처럼 항상 부지런하게 문을 열고 하는데, 제보고 누군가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너는 잘하는 게 아니고 열심히 하는 거다. 잘하는 거와 열심히 하는 거 다르다고 얘기를 해줘서 저도 지금 그 해답을 막 찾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아리까리합니다. 열심히 하다 보면 잘하지 않는가 싶은데 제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거의 출근을 다 하거든요. 일요일에도 명절에도 뭐 집이 어디 가질 않아서. 그래서 그게 좀 해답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? 잘하는 거와 열심히 하는 거.
나 그거에 나, 나도 되게 많이 고민했던 거예요. 잘하는 거, 열심히 하는 거 괜찮아. 근데 결국 그거는 잘하는 것과 열심히 하는 거에 대한 효과적인 측면에서 나타나는 게 좀 다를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을 수도 있고 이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예를 들어서 하는 게 그 영상에도 나오는데, 네모난 돌을 열심히 굴리는 사람과 막 깎고 있다가 쑥 들면 싹 내려가는 사람, 이건 잘하는 사람이고 이거는 열심히 하는 사람이지. 이런 차원이라고 하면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시스템이라고 얘기해요. 시스템을 만들었느냐 못 만들었느냐 차이인 거예요. 자, 예를 들면 도장에서 내가, 이것도 제가 세미나에서 전에도 얘기한 거예요. 내가 관원을 백오십 명까지 만드는 건 나 혼자 힘으로 충분해요. 내가 교육하고 내가 막 풀타임 뛰어도 돼. 뭐 백오십 명밖에 안 되는데 뭐 막 해도 돼요. 뭐 삼십 분 쉬는 시간도 있고 차량운행 삼 분 시키면 되고 막 이렇게 해. 이백 명이 넘어가려면 나 혼자 힘으로는 안 돼. 나와 똑같은 열정을 가진 사범님이 있어야 돼. 그래서 그 사범님을 엄청 가르쳐야 돼. 그래서 사범님이 나와 같은 교육으로 내가 걸리지 않는 애를 얘가 받아줄 수 있는 사범님. 무슨 말인지 알죠? 내가 엄마면 아빠 역할, 내가 아빠면 엄마 역할. 이 사범이 있으면 이백 명이 넘어갈 수 있어요. 기본적인 상황에서. 삼백 명, 사백 명, 오백 명 넘어가려면 시스템이 안 잡혀 있으면 안 돼요. 삼백 명, 사백 명, 오백 명 넘어가려면 나와 같은 사범님은 기본 만들 수 있어야 되겠죠. 나, 내 에너지와 똑같은 사범님을 정말 열심히 시스템화 시켜서. 그러면 최소한 우리가 이제 오백 명 넘고 그러면 제 직원이 한 일곱 명 정도 돼야 돼요. 사범들하고. 그럼 사범명이 나랑 똑같은 마음으로 똑같이 움직이고 있어요. 오백 명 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그걸 생각해봐. 본인이 아침 일찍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사범이 나보다 더 일찍 가면 되지. 그 사범이 더 청소를 더 열심히 해. 나는 맨날 하는 거니까 지나가 그냥. 근데 사범님은 이쑤시개로 파 막. 구석구석 파고 있어. 왜 그 사범님은 관장님한테 인정받으려고. 그럼 관장님이 가서 뭐 해주면 돼? 쳐다도 안 봐? 그러면은 그 다음에 안 해. 가서 너 혹시 이쑤시개로 팠니? 자, 미쳤네. 너 오늘 회식하러 가자. 인정해주고 알아봐 주면 되잖아요. 내가 그 눈을 가져야 되니까 수업, 수업하는 거 딱 보고 앉아있다가 들어와봐. 딱딱. 첫 수업했어. 들어와봐. 요 수업 되게 좋았는데 요때는 네가 목소리 톤을 확 올려고 이때는 이렇게 말을 했어야지. 그러면 애들이 팍 빨려들걸? 다음 부 해봐. 딱 들어갔는데 애가 아! 관장님 먹히는데요? 다르지? <laughs> 이렇게 하면 그 사범은 어떻게 했어? 그러면 내가 수업하는 것보다 그 사범이 수업하는 게 훨씬 더 더 애들한테 좋을 수 있어요. 왜냐면 나는 지쳤거든? 근데 이 사범님은 에너지가 충만해. 이걸 못하겠으면 월급을 천만 원 주면 돼. 그러면 천만 원 주면 무조건 열심히 뛰는 거지 뭐. 그래서 그걸 시스템화는 우리는 결국은 사범님이고 직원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행하는 선생님이나 이분들이 애들한테 친절하게 대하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. 제가 아까 영웅단 얘기 잠깐 할 때 단장님들이나 그분들이 왜 친절하게 하는 시스템, 그걸 난 그것만 중요하다고 얘기하니까. 내가 우리 회원들한테, 우리 관장님들한테 야, 하다 보면 그렇게 뭐 억지로 하고 싶어서 해? 다 들어줘. 다 이해해줘. 좀, 좀 고생하면 되잖아. 그건 못할 거면 단장하지 마. 이렇게 나는 얘기를 하니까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사람이다 보니 약간 뭐 짜증날 때도 있는 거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근데 그걸 시스템화 만들면 조금 본인이 편해지는 거고, 그게 도장은 더 잘 돌아가게 만드는. 그리고 공개심사나 이런 걸 했는데 본인이 한 거를 과감하게 사범님한테 연습시켜서 말아먹으면 좀 어때? 다음에 본인이 했을 때 더 잘, 오 하시죠. 역시 관장님이 다르네. 이거 뭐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사범님, 자, 너 한번 기회를 줄게. 너 요거 되면 도장 나가서 독립하고 지금 빨리 차려서 뭔가 아니면 네가 더 할 수 있게끔 월급도 올려주거나 아니면 메인 사업으로 올라가거나 뭘 해줄게 라고 목표를 계속 주세요. 그렇게 하면 이제 조금씩 시스템화 잡히는 거죠. 나중에 되면 결국은 도장 안 가도 돌아가게. 가끔 돌아가요. 가끔, 가끔 가게. 저 같은 경우는 월요일 날 내가 딱 가서 주제 딱 잡는 거에서 영상 보고 예를 들어서 막 하잖아요. 이번 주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런 애들 칭찬 받는 거야. 알았지? 할 수 있어! 파이팅! 사모님 수업하세요. 하고 수업 들어가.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 사범님이 열정적으로 수업하면서 그 칭찬, 관장님 얘기한 칭찬 딱 하고도 금요일 날 들어가. 자, 이번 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한번 보겠어. 해봐. 그럼 한 거 봐. 그냥 앉아서. 조금 부족해. 조금 부족해. 오 분 더 줄게. 들어가. <laughs> 오 분 뒤에 다시 나와. 다시 보자. 나는 괜찮은데 너네는 괜찮아? 그치. 삼 분 더 줄게. 딱 오케이. 완벽해. 이야, 이번 주 기가 막히게 잘했네. 사모님 게임하세요. 내 에너지는 항상 남아돌아. 그, 그 에너지가 누구였어? 학부모님들한테 <laughs> 들어오시면 오셨어요, 어머니! <laughs> 우리 회원 고객, 고객. 이게 이런 게 어찌 보면 잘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죠. 도장에서는 그렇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. 그렇죠?